이 학년에 처음 들어왔을 때 선생님이 영화를 만들 거라고 말하고 나는 그때 그 반대로 생각했는데 이 학년 이 학기 때 진짜로 하니까 엄청 놀라웠고 제가 스토리보드, 노래 만들기, 연기 그런 것 등등 친구들과 하니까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제가 제일 행복했을 땐 제가 연기자로 뽑혔을 때 친구들이 박수 쳐줄 때 기분이 좋았어요. 영화를 만들 때 제가 연기를 잘하는 것도 영화를 통해서 알았고요. 영화는 저에게 아주 특별한 존재예요. 왜냐하면 친구들과 조금씩 팀워크가 되어가고 우리가 해왔던 모든 것들이 다 이 영화 속에 있기 때문이에요. 전 제 자신이 아주 기특하고 뿌듯해요. 이렇게 멋진 영화를 만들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서예요. 영화는 저에게 소중한 존재이자 추억이에요. 우리가 이 영화를 만들었단 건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친구들이 너 엄청 연기 잘하고 엄청 실감나게 뭔가 표현을 잘하는 것 같다고 말했을 때 저도 기분이 굉장히 좋았고 그, 그때 좀 더 열심히 해서 진짜 연기자처럼 해보고 싶었어요.